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2021년, 21년도 어느덧 이렇게 또 추석이라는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2021년을 맞이한 게 엊그제 같은데 참 세월이 빠릅니다. 또 우리가 더워 더워 하고 제가 여기 용인 남사 한플라워 아울렛 안에 저희 매장을 냈죠. 매장을 낼 때는 정말 너무 더웠어요. 아, 이 여름이라는 게 이렇게 덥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더운 여름을 여기 매장에서 보냈는데요. 그게 불과 두 달 남짓해요. 두 달 살짝 넘으니까 요즘 이렇게 해가 지고 나면 조금 춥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쌀쌀하답니다. 지금 또 태풍권에 있어서 또 좀 그렇긴 한데요. 정말 세월이 빠르다라는 얘기가 절로 나옵니다. 저만 그런 건지 우리 또 맘님들도 그런지요. 나이가 드는 대로 40대는 40km 속도로 달리고 50대는 50km, 60대는 60km로 달린다 그러는데요. 나이가 들면 왜 세월이 더 빨리 가는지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웬만큼 자녀들을 키우고 다육이를 키우는 이런 다육맘들 세대가 되면 보통은 자녀들이 다 커서 이제 집을 다 이제 출가를 하든 또 독립된 생활을 하든 모두 이제 나갔죠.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이 잘 길러내던 우리 자녀들이 날아간 이 둥지를, 빈 둥지를 지키면서 허전한 마음에 이렇게 또 취미로 또는 정말 식물을 좋아해서 취미로 이렇게 키우던 다육이를 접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다육이가 있어서 행복하고 또 슬플 때 위안을 받고 여러 가지 우리가 정신적 도움을 받는 이 다육이들, 우리 다육 매니아님들, 다육맘님들, 다육이에 대한 사랑이 정말 끊임없죠. 저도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왜냐하면 자녀는 다 자랐고 각자 자기 짝을 찾아서 다 나가서 살고 있기 때문에 또 코로나라는 또 이런 특이한 상황이라 멀리 있어서 올 수도 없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조금 많답니다. 그래서 매장을 내고도 일찍 퇴근이라는 걸 안 하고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도 많은 아이들을 분갈이를 했습니다. 분갈이하는 과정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오늘은 분갈이 해놓은 요 아이들을 다 해놓고 지금 하나하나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부르게리입니다. 부르게리. 요렇게 예쁜 장미분, 정스 장미분에다가 예, 부르게리를 이렇게 심었는데요. 부르게리가 누구만 할까요? 정말 작습니다. 그런데 요런 부르게리도 작아도 금방 큽니다. 제가 부르게리 저런 아이를 하나 심어서 키웠는데요. 지금 얼마나인가 한번 볼까요? 네, 이만해졌습니다. 저렇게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조그만한 부르게리가 예, 이렇게 커지는데 1년 걸렸을까요? 요 아이들도 작을 때 좀 잘 안 크지, 일단 자리 잡고 뿌리 내려 크기 시작하면 잘 큰답니다. 여기에서는 예, 체리 핑크색 꽃이 피고 지금 허옇게 이렇게 허물을 벗는데요. 잠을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허물을 벗고, 허물을 벗고 나면 여기서 꽃이 피고, 해가 지나면 우리가 빠르다라고 흘러가는 그 세월을 흐르고 나면 이 아이들은 이렇게 몸집을 키운답니다. 그래서 오늘 부르게리를 두 아이 분갈이를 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부르게리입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고요. 자, 여기 요 아이는 예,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조금 작아서 여러분들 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 요 아이는 이름이 조금 길고 복잡합니다. 네, 요 아이 이름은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레노필럼 쿠타툼 금이라는 아이예요. 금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사이사이에 보면 뽀얗게 분이 들어있는 요 아이 금입니다. 요 뒤쪽에 보이는 뽀얀 줄이 예, 금인데요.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어떻게 자라는지 저도 궁금하고 또 많이 접해본 분들은 요 아이를 아실 건데 아직은 조금 생소한 아이고요. 네, 요즘 조금 핫한 아이라 그럽니다. 레노필럼 쿠타툼 금이라는 아이를 이렇게 또 예쁜 분에다 심어놨습니다. 네, 이 아이도 부르게리입니다. 옆에는 요 핑크핑크한 장미꽃 분에다가 예, 라울을 심었습니다. 한쪽은 하늘색, 짙은 하늘색, 소라색에다 꽂고, 이 아이는 핑크색이죠. 그래서 장미꽃분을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예쁜 우리가 화분만 봐도 힐링이 되죠. 우리는 또 이렇게 우리가 나이에 맞게 나의 즐거움과 나의 어떤 패턴을 찾아서 시간을 잘 보내는 것도 잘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늘 해보면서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라울금입니다. 라울금, 라울금이나 라울이나 똑같습니다. 한여름엔 물을 주면 끝에 잎장을 물러서 내려놓는데요. 물을 안 주어도 한두 장 정도는 무르는 요 아이.
찬바람이 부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살을 통통하게 찌웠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살을 통통하게 찌웠어요. 예, 불과 2주 만에 순식간이에요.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고 살을 찌웠는데 여름에 이렇게 한두 장 떨어졌죠. 예, 물을 안 줘도 너무 더우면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갖고도 녹아내리는 요런 아이. 근데 이제 요렇게 예쁜 집을 찾아서 들어갔답니다. 또 오늘 요 아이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예, 요 아이 제니퍼입니다. 제니퍼. 예, 제니퍼라는 요 아이도 오늘 분갈이를 했는데요. 자, 제니퍼는 보시면 지금 5만원짜리 커다란 짙은 빨간색 직분에, 직분이 빨개도 굉장히 세련되게 빨갛죠. 예, 요런 직분에 제니퍼라는 요 아이를 이렇게 딱 심어 놨고요. 손톱 끝이 예술입니다. 벌써부터 네, 이렇게 물들임을 보여주는 제니퍼 하나의 분갈이를 했고요. 오늘 뒤에 제가 제이드 스타를 모두 분갈이를 했습니다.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가 요 뒤에 있는 요만한 사이즈 포트에 있었는데요. 그렇게 있다 보니까 여름에는 물이 고파서 상토에 있는 상태로 물을 안 줬죠. 많이 쪼글쪼글합니다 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몇 번 드리고, 예, 이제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서 저면을 해줬어요. 잎장이 여기가 아주 쪼글쪼글하게 말랐던 아이들인데 분갈이를 하기 전에 저면을 한번 했더니 잎이 물이 올랐어요. 이렇게 멋있게. 그래서 물이 오른 요 아이를 한 일주일, 네, 일주일 열흘 정도를 가만히 두었던 물을 끌어올린 다음에 오늘 모두 분갈이를 했습니다. 많아요. 제이드스타 대품입니다. 자, 저 뒤에 있는 원통 마리아 철화 저 아이도 저기 대품인데 저 화분에 있던 아이들 사이즈를 훨씬 더 크게 키웠습니다. 이쪽에 보면 인디안 바손 이렇게 큰 아이를 네, 이 분에 심어놨는데 거의 이 아이들 30cm 내경분입니다. 자, 지금 제이드 스타를 한 놈, 두 놈, 네, 세 놈, 네, 이렇게 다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마음은 개운해서 오늘 밤에 잠은 잘 잘 것 같습니다. 작은 분에서 여름에 물도 굶고 잎장이 쪼글쪼글하지만 물을 줄 수가 없어 마음이 참 안타까웠는데요. 이제 자기 몸에 맞는 이렇게 대품, 네, 풀분이지만 대품에 이렇게 넣어놨더니 아주 멋있어요. 폼이 납니다. 며칠 전에 제이드스타 제가 저 아이 중에 한 아이를 이렇게 직분입니다. 직분. 이렇게 파란색 U자 제일 대자에다가 이 아이를 심어 놨는데요. 한번 보세요. 자, 이 아이하고 이 뒤에 아이하고 같은 집 같은 형제고 같은 날 왔는데요. 자, 이 여기에다 한 열을 먼저 해준 요 아이는요, 훨씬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훨씬 큽니다. 그런데 요 뒤에 아이들은 아무래도 집이 작고 상토다 보니까 물을 맘껏 끌어들이지 못해서 활짝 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큰맘 먹고 분갈이를 모두 해줬답니다. 자, 요 아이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오늘. 네, 요 아이는 마리아 철화 백금입니다. 마리아 철화 백금. 네, 지금 조명 밑이라 조금 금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마리아 철화 백금도 자, 금에 비해서 화분이 좀 큼지막한데요. 이 아이는 철화기 때문에 양쪽 모두의 생장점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자랄 아이고요. 그래서 조금 큰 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키워서 제가 네, 이렇게 커팅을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네, 이렇게 오늘 또 분갈이를 해놨답니다. 자, 오늘 또 요 아이도 모두 분갈이를 했습니다. 연두 장미금입니다. 연두 장미금, 요 코딱지만 아이가 30입니다. 네. 자, 요 우에 아이들 똑같이 30만원씩에 나가는 연두 장미금이고요. 요 아이들도 동그란 농장 포트, 네, 상토 흙에 있던 아이들, 피트모스 흙에 있던 아이들 바로 나가면 거기서 일주일 정도는 제가 그대로 분갈이가 뭐 해도 바로 나가서 분갈이를 또 할 거라 안 하는데요. 예, 한 일주일 지나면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습니다. 왜냐하면 분갈이를 해 놓은 아이들이 훨씬 예뻐요. 요 아이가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일까요? 아니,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는 오늘 우리 손님이 구매해 갔습니다. 구매해 가고, 자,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 놨었는데 얼굴이 좀 잘 빨리 물을 끌어들이지 않고 사이즈가 커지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 분갈이를 다시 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뿌리에 실뿌리가 나지 않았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이제 상토에서 뽑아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키우시다가 분갈이를 해놨는데 이렇게 어렵고 귀한 아이들이 얼음땡 하고 있다 그러면 제가 자꾸 들춰보지 마세요 그러는데, 기다리는 거는 한 2달 정도 기다려 보시면 아는데요. 그렇게 얼음땡 하고 있다면 요즘같이 좋은 계절에는 다시 한번 얼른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깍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 다육이가 뿌리가 활착을 할 수 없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2달 전이면 조금 더울 때였잖아요. 8월 달도 그렇고. 그럴 때는 우리가 분갈이를 상토를 그대로 떠갖고 와서 분갈이를 하는데, 피트모스 상토 이런 아이들이 뿌리에 엉켜 붙어서 풀리질 않으면 얼음땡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즘 같은 계절에 겁내지 마시고 한 번 더 분갈이를 해준다 생각하시고 한번 열어보세요. 풀어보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가슴앓이 하시지 말고 그냥 분갈이 한 번 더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여름 같으면 어렵고요. 한겨울 같으면 조심스러워서 분갈이를 함부로 하지 못하지만 요즘 같은 계절에는 너무 좋아요. 지금 가을이라 봄보다는 좋은 고 시간이 조금 짧겠지만 그래도 분갈이를 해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겁내지 마시고 한 번씩 해주시면 좋고요. 저는 월요일 날 살균, 살충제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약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월요일에 또 뿌릴 거고요. 그 다음 월요일에도 뿌릴 겁니다. 그래서 물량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3번 정도 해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직도 안 하셨다면 지금은 약을 치기가 너무 좋은 계절입니다. 한여름엔 우리가 약이라 하더라도 수분기가 많아서 약을 치기가 참 어려운데요. 지금은 밤의 온도가 이렇게 시원하니까 저녁 때 약을 쳐주시면 너무 좋아요. 약을 치시고 바로 물로 헹구지 마시고 그냥 하룻밤 두시고 내일 오전에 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약을 쳤고 돌아오는 월요일날 약을 또 칠 예정입니다. 자, 이왕 뭐 이렇게 열었으니까 아이들 잠깐 보여드릴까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키우는 블루 드래곤이죠. 또 사이즈 좋은 블루 드래곤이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머큐리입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해놨고요. 자, 요 아이는 로또이네요. 로또. 네, 요 아이는 로라콜론입니다. 로라콜론. 로라콜론. 예, 이렇게 분갈이 해놨고요. 자, 이 아이는 뚱땡이 가이아입니다. 제가 가이아를 참 좋아하고요. 가이아를 많이 키우는데 이렇게 층수 높은, 네, 이렇게 살집 좋은 뚱땡이 가이아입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는 중에 아이 중 하나고요. 자, 여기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분갈이를 해놓고 아직 물을 확 끌어올려서 완전히 쭉 펴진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멋있게 멋진 그 포스를 가진 아이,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 3두 군생서부터 8두 군생까지 있답니다. 자, 이 아이는 누굴까요? 인디안 바손입니다. 사이즈가 완전 빅입니다. 높이 높이 올려서 이렇게 봐야 되는 아이. 자, 이 아이는 갑자기 물이 이렇게 듭니다. 맥라이징입니다. 예, 이렇게 파란색 중간 직분에다 심어놨는데요. 물들미 완전 예술입니다.
예, 맥라이징이었고요. 자, 인디안 바손 미국 마리아. 자, 이 아이는 누굴까요? 이 아이도 한번 볼까요? 자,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일까요? 가르시아입니다. 가르시아. 안에서 예, 그 우리 저 뭐라 그러죠? 복분자 딸기 씨가 나올 것 같아요. 말강말강 젤리같이 익어가는 요 아이 가르시아. 와, 멋있네요. 근데 여기 지금 가르시아가 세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는 유독 안쪽에 이렇게 젤리처럼 굳혀졌어요. 안쪽이. 와, 완전 딸기 씨앗 모아놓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있는 가르시아는 속이 조금 덜 찼어요. 그런가 하면 이 가르시아는 전반적 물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예, 안에 젤리는 조금 아직 덜 만들어졌지만 이런 모습이네요. 물이 많이 들었어요. 며칠 사이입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예요. 워낙 오래 키웠더니 층이 너무 높아서 제가 중간쯤을 커팅을 했는데 이렇게 예쁜 제이드스타 자구가 나와줬네요. 네, 인디안 바손입니다. 이 아이도 속에서 나오는 잎장이 장난 아닙니다. 엄청나게 굵게, 원종 인디안 바손 사이즈가 두께가 장난 아닙니다. 두께가. 자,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 군생입니다. 메비우스 금 군생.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 놓은 아이고요. 예, 이제 뿌리를 내리고 물을 끌어올리면 이 아이 또한 기상이 대단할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또 이쪽에도 많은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명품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판매 영상이 아니고 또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 여러분들 지루할까봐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인사할 건데요. 여러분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옛 어른들의 말씀이 있듯이 집에서 무료하게 또는 또 너무나 힘들어서 바쁘게 이렇게 각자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렇게 다육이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피로 푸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또 짧게라도 영상 올려드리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예쁜 아이들 또 분갈이 좋은 정보, 요 다음엔 제가 이제 또 금다육이들 커팅하는 장면 또 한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예, 저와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 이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 제가 밴드방 들어오시면 항상 정보를 빨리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제 밴드방에도 함께 할 수 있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예, 제 밴드방 주소는 링크는 항상 댓글 쓰는 고정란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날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